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앨리씨예요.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재미있게 다이어리를 꾸미고 계획해봐요. 저번 주에는 빼빼로데이 스페셜로 재미있게 또 꾸몄었는데요. 이 영상도 나중에 구경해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빅 해피 플래너로 이렇게 좀 꾸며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가을 느낌이 나는 프리마 다이어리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또 꾸밀 건데요. 정말 예쁜 일러스트가 많이 들어있고 좋은 구절도 많아서 사용하기 재밌을 것 같아요. 프리마 제품 중에서도 엠버문 시리즈거든요. 이 시리즈 제품들을 제가 영상 촬영한 게 있으니까 나중에 하울로 또 구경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자석 클립이 있는데 제가 이거 정말 사용하고 싶었거든요. 빅 해피 플래너에다가 이렇게 꼽으니까 정말 예쁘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horizontal로 한번 꾸며볼게요. 저희가 항상 vertical 해피 플래너로만 꾸몄었잖아요. 그런데 이 해피 플래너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색다르고 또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선 페이퍼로 제 해피 플래너를 꾸며볼게요. 이 페이퍼 안에 이렇게 가을 느낌이 나는 일러스트 그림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너무너무 예쁜데 여기서 제가 몇 장을 선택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른 페이퍼를 가지고 위치를 정하고 있어요. 요즘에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전에 제가 만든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재미있게 구경하시고 또 앞으로도 제가 더욱더 재밌는 영상들 많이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댓글에 정말 재밌었다, 힐링이 된다 이런 말을 많이 적어주시는데요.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저도 여러분께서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더욱더 재미있고 저도 진짜 힘이 나는 것 같거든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러브앨리씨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서 서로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희 함께해요. 자, 제 해피 플래너에 마스킹 테이프로 꾸며주고 아까 전에 잘랐던 페이퍼들을 길이를 조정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조정을 한 다음에 풀로 붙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꾸몄으니까 이제 하루하루를 계획해야겠죠? 저는 해피플래너에서 스티커 몇 장을 선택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렇게 가을 느낌이 나는 스티커들을 선택했어요. 여기 적혀있는 글이 마치 저 같아서 많이 웃었어요. Early sunset, warm tea, messy hair, big sweaters. <laughs> 여러분은 집에 있을 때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옷을 정말 많이 껴입고 그리고 수면 양말 신고 그리고 또 따뜻한 티나 커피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마시면서 좀 몸을 따뜻하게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추운 건 싫긴 하지만 그래도 또 그런 어떤 따뜻함과 포근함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한 이렇게 blanket 같은 거 덮으면 또 되게 좋잖아요. 그죠? <laughs> 자, 이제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꾸미고 계획해 볼까요? 제 스티커북에 제가 이렇게 알파벳들을 다 모아놨거든요. 제가 모아놓은 알파벳 중에서 이렇게 실버로 되어 있는 걸로 이용해서 요일을 표시하도록 할게요. Monday니까 엠오엔으로 약자로 어, 표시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일자도 제가 모아놓은 거에서 하나 선택해서 붙여줬어요. 그리고 체크리스트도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였고요. 월요일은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바쁜데요. 이렇게 뭐 패킹도 하고 또 이메일 그리고 전화 이런 것들을 핸들링 하다 보면 정말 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업무가 다시 시작하는 첫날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제가 좀 문의할 곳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전화 표시 있는 스티커도 하나 붙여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엠버문 시리즈에서 박스를 하나 붙여가지고 시청각이라고 표시했어요. 제가 예전부터 시청에 가서 받아올 자료가 있는데 제가 계속 안 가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만 연기하고 이제는 꼭 가서 좀 자료를 받아오려고요. 더 추워지기 전에. <laughs> 그리고 그 옆에 귀여운 커피컵도 하나 붙여주고 구절도 하나 붙여줬어요. 자, 화요일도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서 요일을 표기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그나마 화요일이 일주일 중에서는 조금 여유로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싶은 스티커들로 예쁘게 꾸며볼게요. 가을에는 정말 이렇게 thankful이라는 단어라든지 grateful이라든지 아니면은 cozy라는 이런 단어들이 정말 많이 보이고 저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스티커들을 여기저기 좀 붙여줬어요.
코지라는 단어 옆에는 이렇게 커피컵이 어울려서 하나 붙여줬고요. 그리고 이 일러스트 그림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크로아상 그림도 있고 커피도 있고 꽃도 있는데 진짜 가을의 아침을 나타내는 그런 스티커 같아서 이렇게 붙여봤어요. 그리고 화요일날 정말 중요한 게 한 개 있는데요. 제가 영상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목요일날 나갈 영상인데요. 실은 제가 저번 주에 계획했었던 것처럼 Traveler's Journal을 꾸미는 영상을 목요일날 올리려고 계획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주말에 또 다른 시스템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렇게 뭐 사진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에러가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 사이트에 오셨던 분들은 정말 죄송해요. 사진이 안 보이시거나 가격이 계속적으로 변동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을 텐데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laughs> 제가 솔직히 다른 걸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저번 주는 이렇게 하울을 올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꼭 영상 촬영을 해서 목요일날 여러분께 재밌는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렇게 저희가 항상 계획은 하지만 계획은 계획인 것 같아요. 저희가 예상하는 계획들을 세우지만 또 갑자기 좀 급한 일들이 생기고 이러잖아요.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생기면 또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저희가 했던 계획들을 미룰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깝지만 할 수 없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께서 계획하신 거에서 몇 프로 정도 이렇게 진짜 실행하시는 것 같으세요? 전 정말 거의 구십 퍼센트는 제가 계획한 걸 다 정말 그날 그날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번 주는 진짜 일주일 계획이 거의 무산이 됐어요. <laughs> 뭐 그럴 때도 있는 거죠. 뭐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또 그 다음 주에 하면 되죠. 그죠? 수요일 날은 크리스마스 제품들을 좀 구매할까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데코 용품들을 좀 구매한 거 나중에 제 인스타 사진으로도 올리고 또 나중에 영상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구경해 보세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이날 청소도 좀 많이 할 거고 이렇게 해서 집을 좀 깨끗하고 따뜻하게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모닥불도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쿠키도 붙여줬어요. 자, 그리고 목요일로 가볼까요? 목요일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걸 하면은 솔직히 하루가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붙이고 싶은 스티커들을 좀 붙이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 글씨체가 너무너무 예뻐서 이것도 붙여주고 그리고 그 코트 그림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laughs> 자, 이렇게 목요일까지 꾸몄으니까 이제 금요일도 꾸며볼까요? 금요일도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서 이렇게 표시해주고 귀여운 호박도 하나 이렇게 붙여줬어요. 진짜 귀엽게 표현됐죠? 자, 그리고 제가 이날은 쇼핑을 좀 가려고요. 그래서 Going Somewhere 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하나 붙였어요. <laughs> 그리고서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쇼핑이라고 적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그부츠 스티커를 하나 붙였는데 제가 어그부츠를 하나 사려고요. 제가 예전에 쓰던 게 좀 굉장히 오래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번에 새로 하나 장만하려고요.
제가 구매하면 인스타그램에 올릴게요. 구경해보세요. 그리고 Fall Bucket List라는 스티커를 하나 붙였어요. 여러분은 가을이 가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렇게 어그부츠도 미리 사두고 그리고 이렇게 펌킨 파이도 하나 만들어 먹고 이런 걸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펌킨 파이를 만들 재료들을 금요일날 사서 토요일날 제가 시간을 좀 내서 만들어 보려고요. <laughs> 저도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어요. 제가 만들어서 나중에 한번 레시피를 공개해 볼게요. <laughs> 토요일도 예쁜 스티커들로 이렇게 꾸며주고 그리고 이날 지금 보고 계시는 Plan with me 영상 촬영하는 날이잖아요. 지금도 제가 토요일날 촬영해서 이번에는 토요일날 녹음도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영상을 좀 빨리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이! <laughs> 영상을 항상 제가 너무 늦게 올려가지고 너무 죄송했거든요. 근데 시스템적인 부분들 때문에 좀 그랬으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는 제가 영상 빨리 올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 녹음을 열두 시에 하고 있어요. 밤 열두 시. <laughs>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조금 허스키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토요일은 제가 레시피를 가지고 음, 펌킨 파이를 bake한다고 이렇게 좀 적었어요. 어떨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laughs> 자, 그리고 일요일은 제가 항상 교회를 가니까 교회 갔다가 그리고 이제 같이 모임도 있고 이래서 그런 걸 좀 적었고요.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들로 장식을 좀 해줬어요. 컵이랑 자전거 너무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 이렇게 제가 이번 주도 다 꾸몄어요. 제가 사용하고도 이렇게 많은 스티커들이 남았거든요. 이렇게 남은 스티커들을 가지고 제가 조금 더 꾸며줄게요. 우선은 중간 부분에 이렇게 낙엽을 붙여가지고 조금 더 데코해 줄게요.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중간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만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스티커가 있는 부분들은 펀치를 따로 해주거나 가위로 홈을 해줘야겠죠.
와, 이렇게 다 했더니 정말 spread가 훨씬 더 예뻐졌죠? 여기에다가 제가 pumpkin도 조금씩 더 붙여주도록 할게요. 아래에다가 이렇게 pumpkin도 두 개 붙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제가 November라는 스티커를 하나 붙였어요. 그 옆에다가 이렇게 호박도 두 개 더 붙여줄게요. 진짜 귀엽게 표현이 됐네요. 그리고 또 낙엽도 하나 이렇게 남아서 이것도 제 spread에다가 또 하나 더 붙여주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빈 곳에다가 더 장식을 조금씩 해줄게요. 자, 이번에도 정말 가을 느낌이 물씬 나게 제 Big Happy Planner를 꾸며봤어요. 이렇게 가로로 꾸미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네요. 여기에다가 제가 클립과 자석 클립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꾸며줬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또 재미있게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 재미있게 구경하셨으면 엄지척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Bye!